조분쇄기 작동 방법입니다. 먼저 롤러 상태를 확인합니다. 녹색 전원 스위치를 눌러 기계를 작동시켜주세요. 전면 밸브를 돌려 롤러 간격을 조절합니다. 굵은 입자 분쇄 시에는 밸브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 조절하세요. 고운 입자 분쇄 시에는 밸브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 조절하세요. 분쇄된 재료는 하단 토출구를 통해 배출됩니다. 작업 완료 후에는 정지 버튼을 눌러 기계 작동을 종료합니다. 롤 사이 남은 잔여물은 붓이나 에어건으로 제거합니다. 조분쇄기 작동 시 주의사항입니다. 기계 작동 중 손이나 도구를 기계 안쪽에 넣으면 매우 위험합니다. 롤러의 간격이 너무 좁으면 기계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롤러의 간격이 너무 넓으면 분쇄 불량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기계 작동을 제외한 모든 작업은 기계의 전원을 차단한 후 실시하세요.